오늘은 애쉬의 ASZ라는 빅토리녹스 G10 스케일을 리뷰해봅니다. 사진에 onyx 블랙 빅토리와 G10 스케일이 있으면 검노색상의 꿀벌 에디션이 하나 탄생합니다. 일단 노란색 G10을 구입했는데 G10 스케일 품질은 합격입니다. 지금 이건 니콜라이님이 노랑 레진 스케일 달아놓은 걸 구입했던 것입니다. 빅토리녹스 레진 스케일은 미끄럽고 외부 충격에 너무 취약해서 G10 스케일로 교체하는데 꿀벌과 비슷한 느낌의 검정노랑 색상이 됩니다. 빅토리는 이런 색깔놀이가 됩니다. 부속품도 블랙 깔맞춤입니다. onyx는 빅토리녹스 공구를 PVD 코팅해서 그 자체로도 팬이 많습니다. 레진 스케일은 스치기만 해도 스크래치로 유명합니다. 빅토리녹스 최대 단점입니다. 어차피 소모품이긴 합니다. 일단 껍데기를 분리해야 합니다. 분리했습니다. 사용 안 한 새 제품입니다. 레진 스케일은 잘 두었다 재사용됩니다. Factory deadstock급 리벳입니다. Custom하면 이 정도로 깔끔하진 않습니다. 링도 블랙이네요. 그냥 이대로 쓰면 좀 이상하니 G10을 붙이겠습니다. 애쉬 G10 스케일입니다. 보증서네요. Lanyard를 서비스로 주네요.
까끄러니 파지감 좋습니다. 진노랑입니다. 빅토리 노랑 스케일은 개나리색에 가까웠습니다. 십자 마크도 있네요. 이거 공차가 좀 있어서 스케일 구멍을 야스리 같은 걸로 살살 갈아주고 조립해야 합니다. 이 회사 제품이 품질은 좋은데 구멍은 사용자가 좀 손봐줘야 합니다. 지금은 좀 본체와 간격이 있어 뜹니다. 야스리로 좀 손봐야겠네요. 완성입니다. 확실히 깔끄러운 게 레진보다 파지감이 몇 배 좋습니다. 다 G10 스케일로 바꿔야 하나 싶습니다. All black에 카멜 노랑 괜찮네요. 여기 핀도 수납했습니다. 이건 룰러 자 기능 있는 걸로 바꾸고 싶네요. 오늘은 빅토리녹스의 너무 미끄러운 레진 스케일을 LC에서 G10 스케일을 사서 교체해봤습니다. 이왕 하는 거 onyx 블랙 코팅 제품을 사서 꿀벌 에디션으로 제작해봤습니다. 블랙과 노랑색의 조화가 잘 어울립니다. G10 스케일은 여러 종류가 있으니 개인 취향대로 고치면 좋겠네요. 업체는 대문글에 주소를 올려놓겠습니다. 참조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EDC 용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장마로 집중호우가 있으니 비 피해 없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